아, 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날이 좀 따뜻하다 그래가지고 밖에 나왔는데 따뜻하지가 않네요. 날이 다시 추워졌어요. 바람도 많이 불고. 오늘은 다른 게 아니라 이월 달에 읽은 이월 월말 정산을 하려고 나왔습니다. 이월의 첫 번째 읽은 책은 질베른의 해저 이말리 일 권입니다. 이게 일 권하고 이 권하고 있는데 지금 이 권은 아직 와이프가 다 읽지를 못해가지고 지금 대기 중인 상태고요. 일 권은 읽었습니다. 일 권은 뭐 여기 주인공 나오는 사람이, 어, 이 드디어 네모 선장을 찾았습니다. 그래서 이 네모 선장한테 납치 아닌 납치를 당해서 지금 같이 함께, 어, 해저 탐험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아직은 뭐 일 권밖에 안 읽어가지고, 어, 뭐 재밌다 재미없다 이렇게 가타부타 말씀은 못 드리겠는데, 그래도 뭐 일 권은 나름, 어, 재미있습니다. 약간 뭐 모비딕 읽고 있는 느낌도 들고요. 아, 다음은 이월에 두 번째 읽은 책입니다.
이청준 작가의 자유의 문이라는 소설입니다. 이건 이청준 작가 전집에 있는 책이고요. 이전에 당신들의 천국이라는 책을 읽었는데 어, 그건 괜찮게 봤거든요. 이 책은 약간 추리소설 같은 형식을 띠고 있습니다. 근데 어, 뭐 하고자 하는 이야기가 좀 쉽지 않은 이야기이기 때문에 어, 그렇게 재미는 없었다. 어, 제 느낌은 그렇습니다. 아, 다음 이월에 세 번째 읽은 책은 이봄출판사에서 나온 아킬레우스의 노래입니다. 원래 이전에 이제 키르케라는 걸 읽었는데 이번에 이제 이유 책방의 독서 모임에서 선정을 제가 해가지고 어, 독서 모임을 했던 책입니다. 매들린 밀러의 작품이고요. 어, 요거는 요 책 버전도 있고 어, 리커버된 버전도 있습니다. 책은 그 유명하죠. 아킬레우스. 아킬레우스와 파트로클로스를 어, 원래는 파트로클로스가 주인공이고요. 파트로클로스가 본 아킬레우스의 이야기를 적고 있는 겁니다. 그리고 어, 이, 음, 또 스포가 될 수 있으니까 정확하게는 얘기 안 드리고요. 약간 그 트로이 전쟁이 좀 주된 이야기입니다. 트로이 이야기하고 사랑 이야기. 아이씨, 앞이 안 보여요. 네, 그래서 책은 음, 뭐 아주 재밌습니다. 그리스 신화이기 때문에 그리스 신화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, 아주 재미있게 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다음 이월의 마지막 읽은 도서입니다. 문학동네에서 나온 문유석 작가의 최소한의 선이라는 책입니다. 이 책은 헌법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. 뭐 그냥 어, 하고자 하는 이야기는 많지만 뭐 해결되는 이야기는 없다. 네. 비문학 도서이기 때문에 제가 주로 읽지 않는 문학 도서입니다. 그래서 좀 제가 재미없게 읽은 것도 있고 그냥 뭐 다 아는 내용, 음, 아는 내용이지만 이렇게 풀어 문유석 작가의 그런 입담으로 풀어 쓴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아직 독서 모임, 이것도 이유책방 독서 모임 선정 도서고요. 아직 독서 모임을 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이월 달에는 그렇게 많이 읽지 못했습니다. 이렇게 네 권, 네 권 읽었는데요. 음, 유월 달에 그리고 또 며칠 짧았잖아요. 네, 바로 또 삼월 달에 또 읽은 책이 있긴 하지만 그건 또 삼월 월말 결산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이만, 어, 일보러 가야 되기 때문에 가겠습니다. 동네에서 또 찍는 거라 조금 사람들이 쳐다보고 좀 창피한 건 있네요. 안경도 지금 안 보이고 앞도 안 보이고. 네. 다음에 그런 삼월 말 결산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. 일부러 이거 촬영하려고 갖고 나온 거라 가방이 무겁습니다. 그럼 저는 이만 안녕.